니궁에서 일본 로또를 사러 왔습니다. 이렇게 파는 곳이 따로 있네요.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사러 갑니다 니가 가라라쿠지 가야되나? 니가 카라쿠지 가야되나? 니가 가라쿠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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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카드 가라쿠지 가라스지 가라쿠지 가라쿠지 가0 0원라쿠지 가라쿠지 가지는라쿠지 가라쿠지 가라 카드ドです 고객님 はい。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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は이 피아노 연주로 사람들을 웃게 하고픈 미누피아노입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사랑으로 더욱 좋은 콘텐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